안녕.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, 혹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날 밤에 무슨 기도를 했는지 아는 사람 있어? 아마 1%도 안 될걸? 때는 서기 33년 4월 6일 밤, 장소는 예루살렘 겟세마네 동산이었어. 그날 저녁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고 이곳으로 갔대. 내일이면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야. 얼마나 무서웠을까. 그런데 제자들은 피곤해서 잠들었고 예수님은 혼자 깨어 기도했어. 그때 예수님이 너무 두려워서 땀이 핏방울처럼 떨어졌대. 상상이가 무릎을 꿇고 하늘을 보며 간절하게 기도했지. 아버지, 할 수만 있다면 이 고통스러운 잔을 제게서 거두어 주세요. 하지만 제 뜻대로 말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바랍니다. 신의 아들도 죽음 앞에서는 인간처럼 두려움을 느꼈던 거야. 하지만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자신의 사명을 받아들인 순간이었어. 같은 기도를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용기를 얻었다고 해. 그리고 다음 날 예수님은 십자가를 묵묵히 지고 갔대. 인간의 두려움과 신의 뜻 사이에서 가장 위대한 선택을 한 밤이었던 거지. 어때? 좀 감동적이지 않아? 예수님의 다른 감동적인 순간들도 곧 들려줄게.